자, 시작.
시작.
응.
산음휴양림 반달곰입니다.
안 돼. 모범생처럼. 시작.
산음휴양림.
<laughs> 야, 봐봐.
여기는 반달곰
양평.
산음휴양림, 저를 따라오세요.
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세요.
나무들도 많습니다. 소나무들 위에 엄청 높게 가지를 뻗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따라오세요. 이제 모래길이 나옵니다. 어떤 반달곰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반달곰 숲들을 구경하겠습니다.
반달곰.
저를 따라오세요. 이 지역 이름이 어디야?
양평.
양평. 일로 들어가면 저기 집이 보입니다. 위에는 나무들도 많고 풍경도 좋습니다.
우와. 방도 소개시켜주세요.
네,
아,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숙소요.
여기는 지금
간단한
네.
제가 만든 개, 제가 만든 개구리입니다.
잠깐만요. 와!
못생겼어. <laughs> 네.
네.
저는 더 잘 만들었습니다. 이걸 열어보려면 키를 열어보면 집 안에 있습니다. 일단 일단 소화기가 있고요. 빗자루질 하는 것도 있고 모기채도 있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쪽으로 열어주나? 문이 없나?
창문도 있네요.
네, 창문도 방충망으로 다 막아져 있습니다.
네.
이 유리는 아쿠아 유리라는 것입니다.
오! 오!
티비에서 봤어요.
<laughs> 너 진짜 모르는 게 없구나.
일단 여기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 어, 좋네요. 뭐야, 똥 쌌나?
아니, 어? 왜? 거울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는 싱크대예요. 이제 발그릇도 놓는 데도 다 있고, 일로 들어가면 이렇게 이불 있는 데도 있습니다. 아, 하이! 지금까지 숲들을 소개했었습니다. 여기에 자주 놀러오세요. 히.
<laughs>
어, 이게 뭐, 뭐 벌같이 생겼네?
이거 새인데.
새야? 아, 새구나.
이거는
멋있다.
단풍나무.
이건 단풍나무고, 넌 새고. 음, 어.
응. 소원을 들어주는 바위.
물난리가 나 바위가
됐어.
지금은 흔들의자 삼 종 세트, 작은 고모의 어마무지하게 많은 의자 중 흔들의자 삼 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흔들흔들 흔들의자입니다. 이거는 계속 흔들려서 가만히 중심에 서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아, 오!
위험하네요?
네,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두 번째 의자는 거대 흔들 의자입니다. 많은 것 중에 엄청 크죠? 이거 세워볼게요, 일단. 먼저 세워서 사용할 때는 그냥 앉아서 하면 됩니다. 근데 놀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일단 신발을 벗고 일단 의자에 올라갑니다. 음,
그것도 위험한데요?
그래도 재밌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재밌어요. 그리고 내리면 그 다음 작은 고모의 의자는 이 파란색 이 의자입니다. 이건 잘 이렇게 후, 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많이 재밌어요. 이렇게 삼 종 세트인 의자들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몰라. <laughs> 여기 중에서 어느 게 제일 좋아요?
저는 이게 좋아요.
음.